틀렸는지 봐봐. 집중. 잘 봐, 얘들아. 잠시만. 시작할게. 봐봐. 일단 4의 x승은 2의 2x승, 그리고 이거는 2의 1승 곱하기 2의 x승 더하기 k라고 바뀔 거야. 넘겨. 2의 2x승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x승 빼기 k는 0 될 거야. 내가 한번 물어볼게. 가영아, 내가 2의 x라는 게 처음 봤어. 네가 보면 x에 내가 1을 대입하면 얼마니? 너무 쉽지? 2지? 그죠? 2를 대입하면 4가 되고 3을 대입하면 8이 되고 4를 대입하면 16이 돼. 잘 봐, 얘들아. 그럼 반대로 거꾸로 가. 여기서 1에서 이게 2씩 곱해서 이렇게 되는 거잖아. 그러면 1 말고 0을 대입했어. 그러면 2를 나눈 게 될 거니까 얼마가 될까? 1 되는 거야. 다음 0 말고 마이너스 1을 대입했어. 그러면 1에서 거꾸로 가면 2로 나누니까 2분의 1 되는 거야. 또 마이너스 2가 됐어. 그러면 2를 또 나누면 4분의 1 되는 거야. 잘 봐. 그럼 여러분 알게 뭐냐면 첫 번째 2의 0승은 1 되는 거고 2의 마이너스 1승은 2분의 1 되는 거고 2의 마이너스 2승은 4분의 1 되는 거야. 그리고 2의 제곱은 4 되겠지. 이런 식으로. 잘 봐. 생각? 얘들아, 여기서 이 전체를 보더라도 음수는 있어 없어? 없다? 잘 봐. 이 전체를 보더라도 음수는 없고 양수밖에 없어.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2의 x승 있으면 얘는 무조건 0보다 크다라는 걸 꼭 기억해야 돼. 제일 중요한 거야. X에 양수를 대입하든 음수를 대입하든 상관없이 무조건 양수야. 됐니? 잘 봐. 그러면 이렇게 내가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근이라는 건 x야 2x야? X지. 자, 그럼 내가 이렇게 됐어. 서로 다른 두 근이면 x 여기서 여기에 무언가를 대입하고 무언가를 대입해. 근데 무언가를 대입하더라도 실제적으로 나오는 거 여기는 이 부분을 봤을 때, 이 부분을 봤을 때는 양수만 나올까 음수만 나올까? 양수 나온다. 이것도 양수 되는 거고 이것도 양수 나오는 거라고. 그게 제일 중요한 거야. 잘 봐. 그러면 이제 내가 2x, 2의 x승을 이제 t로 바꿀 거야. 바꾸면 t라는 건 0보다 무조건 크겠지. 그럼 따라와. 여기 있는 이 부분은 바꾸면 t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t 플러스 k는 0 될 거야. 왜냐면 2의 x가 t니까 2의 2x라는 건 양변을 제곱해가 t제곱 되겠지. 근데 경영아, 방금 말했듯이 t의 범위는 어떻게 된다고?
그렇지. 그럼 봐. 이 문제 바꿔볼게. 내가 이 문제가 원래 이거를 만족하는 서로 다른 두 근을 구해라 했지. 이 말은 다른 말로 어떻게 표현하면 t제곱 빼기 2t 플러스 k는 0. 이거를 만족하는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진다. 양근 가진다. 이 문제하고 똑같이 되는 거라고. 내 말 따라왔니? 응. 그럼 봐봐. 야, 이건 너희가 이번에 시험 쳤던 거야. 부등식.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근을 가진다는 건 근의 분리해서 봤을 때 이차함수 x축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두 양근이야. 그러면 0이 여기 있어. 첫 번째 1번 서로 다르니까 d가 0보다 크겠지. 두 번째 0하고 대칭축 비교하면 축. 얘들아, 0이 크니 축이 크니? 축이 크지. 두 번째 0보다 축이 더 크다. 세 번째 여기 보면 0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 이 점이 0, f0 되는 거야. 그러면 f0이 x축 위에 있으니까 양수야 음수야? 양수겠지. 그럼 f0이 0보다 크다. 그래서 이거 세 개의 공통된 범위를 구해주시면 이게 바로 정답이야. 그 사실은 여기 있는 게 지수라 가지고 수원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근의 분리를 쓰는 수상 문제라고. 이걸 따라왔지. 다시 한번 할게 얘들아. 잘 봐. 요약. 그래서 첫 번째는 2의 x승 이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는 무조건 플러스만 나온다. 두 번째 2x를 t로 바꿔주니까 이렇게 됐다. 근데 t에 대한 방정식인데 t는 0보다 크다. 양수만 나온다. 그러면 이 문제에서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다 라는 건 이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수근을 갖는다와 똑같은 말이다. 왜냐면 여기에 내가 알파가 들어가고 베타가 들어가면 근이 되는 거. 지만 알파 베타가 실수면 2의 알파와 2의 베타라는 건 t가 돼서 0보다 클 거니까. 그래서 이 문제가 여기 있는 이 문제로 바뀌어가지고 고1 때 나오는 수상 문제로 바뀐다. 근데 여기는 이거는 근의 분리니까 너희가 당연히 알 거고. 그래서 지금 내가 시간을 또 2분 드릴 테니까 다시 한번 풀어보십시오. 준영아.